내가 온 시간이 여기 열두 시니까 밤 열두 시에 그 시간대 들어, 문 열고 들어오니까 짖었으니까 내가 확인해야 할 거 아니에요. 누가 뭐 왔는지를 모르니까. 음, 그래서 우리 강아지가 아닌데, 그 강아지가 아닌데, 그래서 보니까 홍민이가 홍민아 하니까 그때 꼬리치고 나한테 반기더라고요. 홍민이가 십일 개월 됐을 때 잃어버렸거든요. 이게 어리니까 찾아올 수도 없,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래서 야, 너는 명물이다 진짜.